안녕하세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숲속 사진관입니다. 이시원 글 그림. 아버님이 쓰셨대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숲속 사진관. 이시원 글 그림. 숲속 마을에 새로 사진관이 생겼어요. 부엉이 사진사와 곰조수는 사진 찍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손님은 사자 가족이 왔어요. 사진 찍을 준비를 다 마치고 부엉이 사진사가 말했어요. 자, 찍습니다. 찰칵! 정말 멋진 가족 사진이에요. 다음 손님은 고릴라 가족이에요. 찰칵! 정말 멋진 가족이네요. 다음 손님으로 뱀 가족이 왔어요. 찰칵! 정말 멋진 가족 사진이에요. 다음 손님은 독수리 가족이에요. 찰칵! 정말 멋진 가족 사진이에요. 숲속 사진관 앞에는 동물 가족들이 줄을 섰어요. 코로 나팔 부는 코끼리 가족, 사랑 많은 큰 부리새 가족, 식구가 많은 미어캣 가족, 나무 타기를 좋아하는 나무늘보 가족, 악어새, 어느새 가족이 된 악어와 악어새, 펄쩍펄쩍 뛰는 캥거루 가족, 뽀뽀하는 카멜레온 가족, 목이 기다란 기린 가족도 사진을 찍었어요. 다음 손님 나오세요. 다음 가족 없나요? 곰 조수가 크게 외쳤어요. 나도 가족 사진 갖고 싶어요. 꼬마 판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자, 찍습니다. 잠깐! 숲속 마을의 동물 가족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었어요. 뭐라는 걸까요? 찰칵, 찰칵, 찰칵. 꼬마 판다에게도 정말 멋진 가족 사진이 생겼어요.
내가 힘들 때 큰 힘이 되어주고 큰 일을 결정할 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내게 좋은 일이 생기면 가장 크게 기뻐해 주는 사람은 바로 가족이 아닐까요? 혈연으로 혹은 사랑을 바탕으로 가족을 이룬 여러 개념의 가족들이 따뜻한 시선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핵가족, 한부모 가족, 대가족, 입양가족, 부부만 사는 가족, 다문화 가족 등등 다양한 모습의 동물 가족들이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가족의 모습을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키워줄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 사이의 관계를 기록하고 그것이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가족 사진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가족의 통상적인 범주를 다시 생각해 보게 하고 있습니다. 꼬마 판다를 중심으로 모인 숲속 마을 동물들의 하나의 프레임을 담아 혈연은 아니지만 사랑을 바탕으로 공동체를 이루는 신개념 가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다른 모습들, 다른 가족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마지막 장면을 보면 모든 동물들이 얼굴에, 아니 눈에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보셨죠? 한번 찾아보세요. 판다가 눈에 점이 있는 것처럼 모든 동물들이 판다처럼 눈에 그림 그렸다는 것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